디그롬이 개막전부터 눈물을 흘렸습니다. 타티스가 어깨 부상을 당했고 김하성이 첫 유격수 수비에 나섰습니다. 토론토 좌완 선발 스티븐 메츠가 데뷔전에서 부활을 선언했습니다. 사월 육일 오늘의 MLB 지금 시작합니다. 베이스볼 큐브 김형준입니다. 오늘은 메츠와 필라델피아의 경기로 시작합니다. 워싱턴에서 일어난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개막전 등판이 연기됐던 디그롬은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시즌 첫 등판에 나섰습니다. 필라델피아로서는 시즌 개막부터 불운을 만난 셈이 됐는데요. 하지만 불운의 주인공은 역시 디그롬이었습니다. 최고 백이 마일, 평균 구십구 점 일 마일을 던진 디그롬은 필라델피아 타선을 압도했는데요. 육 이닝 동안 일곱 개의 삼진을 잡아내고 삼 피안타 이 볼넷 무실점을 기록함으로써 이천십구 년 워싱턴전 육 이닝 십 케이 무실점, 이천이십 년 애틀란타전 오 이닝 팔 케이 무실점에 이어 삼 년 연속 개막전 무실점을 달성했습니다. 더 소름 끼치는 점은 오늘 경기를 포함해 무실점한 세 경기에서 디그롬이 일 승밖에 챙기지 못했다는 건데요. 디그롬은 삼 년 연속 개막전 무실점을 기록한 역대 세 번째 투수가 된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경기 시작 후 이십오 구가 될 때까지 패스볼만 던진 디그롬은 타석에서도 삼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으로 대활약했는데요. 그러나 디그롬이 예상보다 적은 칠십칠 구를 던지고 내려가는 순간 싸했던 느낌은 팔 회 메츠 불펜이 오 실점을 통해 이 대 영의 리드를 날림으로써 현실이 됐습니다. 디그롬은 이천십팔 년 이후 육 이닝 이상 무실점을 기록한 경기에서 여덟 번째 노 디시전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여섯 번인 워커 뷸러에 앞선 메이저리그 일 위입니다. 디그롬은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 경기에서 통산 백십이 경기 오십구 승에 그치고 있는데요. 메츠는 이천십팔 년 이후 디그롬 경기에서 삼십육 승 사십일 패에 그치고 있는데 그 경기에서 디그롬의 평균 자책점은 이 점 공칠입니다. 디그롬을 일찍 내린 결정에 대해 메츠 루이스 로하스 감독은 오늘 내린 나의 판단에는 문제가 없다. 운이 따르지 않은 것일 뿐 이라는 말을 했는데요. 사 연승에 성공한 필라델피아는 오늘도 불펜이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칠 케이 일 실점으로 활약했고 시즌 평균 자책점 영 점 육구를 이어갔습니다. 순탄했던 출발을 했던 샌디에고에는 대형 악재가 터졌는데요. 타티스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타티스는 삼 회 타석에서 헛스윙을 한 후 팔을 부여잡고 쓰러졌는데요. 마이너 시절부터 왼쪽 어깨에 결림 현상이 있었고 스프링캠프 때도 문제가 있었던 타티스는 왼쪽 어깨 탈구로 발표가 됐습니다. 더 심각한 부상이 아닌 건 다행이라고 해도 당분간 결장은 불가피해졌는데요. 타티스와 교체돼 시즌 개막 후 처음으로 유격수를 맡은 김하성은 모두 다른 투수들을 상대한 세 타석에서 내야 뜬공 두 개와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첫 타석에서는 디스클라파니의 몸쪽 구십사 마일 공에 유격수 팝플라이, 두 번째는 바라가가 던진 구십이 마일 한가운데 공에 일루수 팝플라이, 삼 대 이 한 점 차로 뒤진 구 회 타석에서는 좌완 제이크 맥기를 상대했지만 구십오 마일 패스트볼에 삼진을 당했습니다. 오늘 샌프란시스코 투수들은 김하성에게 빠른 공만 열 개를 던졌습니다. 팅글러 감독은 타티스 이탈에 대한 첫 번째 유격수 옵션은 김하성이라 밝혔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다린 러프가 첫 홈런, 야스트렘스키가 통산 두 번째 대타 홈런을 날리며 삼 대 이로 승리했는데요. 샌프란시스코는 현재 아홉 개의 홈런으로 휴스턴과 메이저리그 공동 일 위입니다. 토론토는 텍사스를 육 대 이로 제압하고 시즌 성적을 사 승 일 패로 끌어올렸습니다. 텍사스는 유일하게 관중 입장 제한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홈 개막전이 열린 글로브 라이프 필드에는 삼만 팔천이백삼십팔 명이 입장했습니다. 토론토는 스프링 캠프에서 심상치 않았던 좌완 스티븐 매츠가 완벽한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오늘 싱커 최고 구속이 구십육 점 육 마일, 평균 구속이 구십오 점 삼 마일에 달했던 매츠는 텍사스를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이 피안타 일 실점으로 봉쇄했고 무려 아홉 개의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매츠는 개인 역대 삼 위에 해당되는 한 경기 열다섯 번의 헛스윙을 유도했는데요. 싱커 구속이 가장 좋았던 이천십오 년 데뷔 시즌으로 돌아갔다는 건 고무적입니다. 토론토는 이 회 시미언과 비지오가 back-to-back 홈런을 날렸고 그리칙이 오늘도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일 타점으로 스프링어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우고 있습니다. 텍사스는 원 플러스 원 텐덤 전략을 써서 어제는 성공했지만 오늘은 실패했는데요. 마이크 폴티네비치가 사 이닝 칠 케이 사 실점, 두 번째 투수 카일 코디가 이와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미네소타는 디트로이트를 완파했는데요. 넬슨 크루즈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올해가 사십 세 시즌인 크루스는 미네소타와 일 년 천삼백만 달러에 계약했는데요. 같은 천구백팔십 년생 푸홀스가 고전하고 있는 반면 크루스는 만루 홈런 포함 육 타수 삼 안타 이 홈런 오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크루스의 홈런 타구 두 개는 타구 속도가 백십사 점 육 마일과 백십육 점 육 마일이었는데요. 하루에 백십사 마일 홈런을 두 개 이상 친 선수는 이천십팔 년 맷 데이비슨과 이천이십 년 스탠튼에 이어 스탯캐스트 시대 세 번째입니다. 미네소타는 일 년 이백만 달러 계약으로 입단한 맷 슈메이커가 오 회 이 사까지 노히트를 끌고 갔고 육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승리를 챙겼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어제 데뷔 타석에서 초구 홈런을 때려낸 아킬 버두가 오늘 마지막 타석에서 만루 홈런을 때려내 팀 역사상 처음으로 데뷔 첫 두 경기에서 모두 홈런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보스턴을 상대로 삼 연승에 성공했던 볼티모어는 양키스를 만나 시즌 첫 패배를 당했습니다.
양키스는 투타의 완벽한 조화로 칠 대 영 승리를 거뒀는데요. 양키스의 사선발인 조던 몽고메리는 헛스윙률 사십삼 퍼센트를 기록한 체인지업을 앞세워 육 이닝 칠 케이 무사사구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몽고메리는 시범 경기에서도 십 이닝 일 실점이었습니다. 양키스는 쌍포가 동시에 가동됐는데요. 저지가 사 회 솔로 홈런, 스탠튼이 오 회 개인 통산 여덟 번째 만루 홈런을 날려 저지와 스탠튼이 동시에 홈런 친 경기에서 팔 전 전승을 이어갔습니다. 스탠튼의 홈런은 비거리 사백칠십일 피트가 나왔는데요. 통산 쉰세 개의 사백오십 피트 이상 홈런은 스물아홉 개인 넬슨 크루즈와 스물세 개인 애덤 던을 제친 지난 십오 년간 최고 기록에 해당됩니다. 양키스 채프먼은 시즌 첫 등판에서 일 이닝 일 볼넷 삼 케이 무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최고 구속 백일 점 삼 마일, 평균 구속 구십구 점 이 마일로 구속이 살아난 게 반가웠습니다. 다저스는 오클랜드를 십 대 삼으로 꺾고 일 패 후 사 연승을 달렸습니다. 주인공은 최고 구속 구십구 점 육 마일, 평균 구속 구십팔 점 사 마일을 기록한 메이였는데요. 다저스의 오선발인 더스틴 메이는 팔십오 구 중 오십칠 구를 스트라이크로 던지는 피칭으로 육 이닝 팔 케이 무실점 승리를 챙겼습니다. 다저스는 키케 에르난데스를 대신해야 할 슈퍼 유틸리티 잭 맥킨스트리가 사 타수 삼 안타 삼 타점을 올렸는데요. 맥킨스트리는 좌익수로 경기를 시작해 이 루수가 됐다가 다시 좌익수를 맡았습니다. 휴스턴에게 사 연패 기간 삼십오 실점을 하고 오늘도 열 점을 내준 오클랜드는 개막 후 다섯 경기 연속 팔 실점 이상을 했는데요. 이 부분 최고 기록은 천구백구십오 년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기록한 일곱 경기입니다. 컵스는 새로 영입한 선발 투수들의 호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이크 아리에타가 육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승리, 잭 데이비스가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오 케이 이 실점 승리에 이어 오늘은 피츠버그 출신 트레버 윌리엄스가 오 회까지 퍼펙트 게임을 진행하는 등 육 이닝 육 케이 이 피안타 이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피츠버그는 슬프게도 팀을 떠난 투수들의 좋은 활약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양키스 게릿 콜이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 템파베이 타일러 글래스나우가 육 이닝 무실점, 샌디에고 조 머스그로브가 육 이닝 무실점, 그리고 트레버 윌리엄스가 육 이닝 이 실점입니다. 휴스턴과 에인절스의 경기에서는 재밌는 장면이 연출됐는데요. 지난해 휴스턴을 응징하기 위해 벼르고 있었지만 코로나로 인해 기회가 없었던 팬들이 휴스턴을 본격적으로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에인절스 팬들은 풍선으로 만든 휴지통 또는 진짜 휴지통을 그라운드 안으로 던지는 퍼포먼스를 했는데요. 에인절스 구장에 와서 풍선 휴지통을 던진 팬은 다저스 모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어제 왈시의 끝내기 홈런이 있었던 에인절스는 사 승 중 삼 승이 역전승인데요. 어제 발목 부상을 입었던 오타니는 대타로 나와 못 맞는 공을 얻어냈습니다. 나머지 경기들도 정리하겠습니다.
캔자스시티는 데니 더피의 육 이닝 오 케이 무실점 호투로 클리브랜드를 삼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 메리필드는 시즌 삼 호 홈런을 날려 아메리칸 리그 단독 선두가 됐습니다. 세인트루이스가 마이애미를 사 대 일로 꺾은 경기는 폰세 델리온이 오 이닝 삼 케이 일 실점으로 세인트루이스의 첫 선발승을 올렸는데요. 마이크 쉴트 감독은 김광현이 내일 시뮬레이션 피칭을 한 후 마이애미 원정에 동행할 거라고 했습니다. 보스턴은 템파베이를 십일 대 이로 꺾고 시즌 첫 승에 성공했는데요. 버두고, 보가츠, 제이디 마르티네스가 팔 안타 오 타점을 합작했고 템파베이는 키어마이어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선발 호세 델리온이 오 이닝 구 케이 이 실점으로 호투한 신시내티는 카스티야노스의 방망이가 무서운데요. 오늘도 홈런 포함 멀티히트를 했습니다. 화이트삭스는 시애틀을 육 대 영으로 꺾었는데요. 메르세데스는 오늘도 삼 안타를 추가해 현재 성적이 십팔 타수 십이 안타, 타율 육 할 육 푼 칠 리가 됐습니다. 지난해 좌완 선발을 상대한 경기에서 십사 전 전승이었던 화이트삭스는 오늘도 좌완 셰필드를 상대한 경기를 승리하고 좌완 선발 상대 경기 십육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한편 애틀란타에서 열리기로 되어 있던 올스타전을 취소한 메이저리그는 새로운 장소로 쿠어스필드를 선택했습니다. 오늘 디그롬에 이어 내일은 슈어저가 애틀란타를 상대로 등판하는데요. 그럼 저는 내일의 엠엘비로 돌아오겠습니다. 베이스볼 큐브 김형준이었습니다.